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이제 대파 심은 옆에 이제 한 고랑이 비어 있어 가지고, 여기는 왜 비었었냐면 파프리카를 심었었는데 그 장마 때 심어 가지고 시원찮아서 지금 제가 그냥 뽑아내 빌고, 여기 이제 강낭콩 이제 씨를 이제 많이 받았는데, 이제 강낭콩을 여기 한 줄 심으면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한 10일 전에 이 강낭콩을 여기 이제 59 트레이에다가 한 100포기만 두 개씩 넣어 가지고 길렀더니 벌써 모종이 이렇게 커 가지고 지금 이제 이파리가 이제 두 이파리, 세 이파리 생겼습니다. 그래서 요거 심으면 오늘이 이제 9월 18일이니까 이제 아무래도 여무는 거는 몰라도 이제 10월 달 말경 되면 풋 강낭콩은 먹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다가 이제 심어 놓으려고 합니다. 만약에 이제 서리가 일찍 와서 못 먹으면 이제 뽑아서 토끼 주면 되고, 그렇지 않으면 어쩌면 이제 풋콩은 이제 여물을 것 같아서 제가 여기다 지금 한 줄, 두 판 100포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 그냥 심어만 놓으면 이제 앞으로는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추우니까 이 봄에 심은 것보다는 이제 콩이 빨리 열릴 테지만 이제 콩이 얼마나 열릴는지는 이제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모종이니까 지금 씨를 심는 게 아니고 모종이니까 이제 빨리빨리 클 것 같아서 여기 거름기도 많고 그래서 여기 한 줄만 그냥 심어 보려고 제가 두 판 모 벗다가 지금 저녁 때 가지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잠깐이면 이제 심으니까 여기 땅도 축축하고 그러니까 요거 심어 놓고 물만 이제 조금씩만 주면은 여기서 잘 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강낭콩은 이제 봄에도 제일 먼저 심는 게 강낭콩인데, 이 강낭콩은 물론 이제 서리가 맞으면 죽으니까 서리만 피하면은 보통 여기 충청도 지방 여기 천안은 보통 한 5월 초순경이나 4월 말경에 이제 심으면은 이제 이 강낭콩이 잘 먹습니다. 그래서 올해도 저희가 4월 말경에는 더 일찍 4월 한 20일경에 심었더니 서리가 한두 번 맞아가지고 이파리가 좀 죽었다가 속구갱이가 깨나가지고 그래도 강낭콩 수확을 잘 했는데, 요거는 이제 강낭콩을 또 이제 매년 수확을 하게 되면 이제 알이 크고 색깔도 똑같은 색깔로 자꾸 골라서 씨를 해야 이 강낭콩은 좋아지지, 그냥 무턱대고 매년 심으니까 강낭콩이 잘고 별로 좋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옛날 토종부터 이제 쌀 파는 이제 가게 가면은 이제 이 강낭콩 씨들을 이제 파는 거 보면은 그냥 시골에서 막 심어가지고 그냥 아무렇게나 막 그냥 가져온 거는 보면 막 기다란 거, 동그란 거, 또 빨간색, 검은색 뭐 몇 가지가 섞여 가지고 제가 이제 몇 년째 이거를 이제 자꾸 좋은 것만 선별해서 심어 가지고 이제 올해는 이제 더 좋아졌는데 내년 봄에는 이제 또 더 좋은 걸로 다 심게 되면 이제 한 가지 강낭콩이 나오고 또 전부 동그란 걸로만 하고 또 알도 큰 걸로만 하니까 자꾸 이제 씨가 좋아져서 요거는 그냥 받은 걸로 한 건데 내년부터는 이제 더 좋아진 씨를 이제 많이 받아놨습니다. 그래서 요 강낭콩 가꾸는 건 뭐 어렵지 않고 그냥 봄에도 뭐 벌레도 별로 먹는 거 없고 이건 노린재도 먹는 것도 없고 그냥 비닐멀칭하고 쓰러지지만 않게 적당히 심어주면 이 강낭콩은 또 일찍 수확을 하고 또 맛있는 콩을 많이 딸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건 하나 주의할 거는 장마가 지나게 되면 이 콩 열린 상태에서도 깍지 속에서도 막 싹이 나가지고 비가 많이 올 때는 미리 수확을 해서 하우스나 아니면 비 맞는 데서 말리셔야지, 요 나무에서 완전히 연글 때까지 기다렸다가 비 많이 올 때는 다 싹이 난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앞으로 클 날이 이제 뭐 30일 한 길으면 한 45일, 더 길어야 한 50일 정도 이제 되는데, 아무래도 이제 풋콩은 이거 지금 보니까 이제 이파리 한 두 개만 나오면 이제 꽃이 벌써 생기려고 그러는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으면 이 작물이 더 빨리 크게 마련입니다. 그래서 그 대신 빨리 크는 대신에 이제 빨리 이제 꽃 피고 빨리 열매는 열리지만 그 대신 아무래도 봄에 심은 것 같이 수확량이 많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강낭콩 한 100포기 여기다 한번 심어 보려고 와가지고 여러분께 강낭콩 늦게 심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기가 빨리 심어줘야지. 물을 조금씩 주고서 흙을 덮어야겠어. 응?